안녕하십니까. 사랑의 집 가정문화연구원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오늘은 행복 업그레이드 부부학교에 있었던 얘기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행복 업그레이드 부부학교는 한 기에 약 삼십 가정 정도의 등록을 받고 칠 주간의 교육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십 년이 넘도록 수십 회를 진행하다 보니까 그 안에는 정말 다양한 부부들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교육을 받던 두 아내가 정색을 하고 찾아왔습니다. 장로님, 저희 남편들을 잘 좀 지도해 주세요. 이대로 놔뒀다가는 큰일 나겠어요. 그래서 저는 무슨 큰일이 납니까? 하고 묻고 그들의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이 두 아내의 남편들은 각각 자기 아내 이외에 다른 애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아내들에게 다 드러났는데도 그 여인들을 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들이 이 문제점을 해결해 볼까 하고 남편들을 설득해서 억지로 부부학교에 들어오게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 주 정도가 지나서 남편들이 은혜를 좀 받기는 받았는데 문제가 더 심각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두 남편 중에 한 남편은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서 안수집사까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남편은 신앙이 별로 없어서 아내를 따라 억지로 교회를 다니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남편이 한 조가 되어서 조별 모임에서 솔직하게 간증을 하다가 자기들의 처지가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연조가 좀 있는 안수집사가 성경을 좀 안답시고 자신의 입장을 합리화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하갈이라는 첩을 두었고, 야곱도 처가 네 명이나 있었고, 다윗도 부하인 우리아의 아내를 데려다가 살았고, 솔로몬도 수많은 처첩들을 거느렸는데 우리가 다른 여자와 관계를 좀 가졌다고 그것이 무슨 그렇게 큰 죄가 되겠느냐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다른 남편도 같은 입장이니까 맞아요. 우리 할아버지 때까지만 보더라도 돈 좀 벌고 출세한 남자들은 다 첩을 두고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내들이 남자들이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좀 인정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하고 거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남편들이 그건 말도 안 된다고 얘기들은 했지만 같은 남자들이 돼서 그런지 자기 남편들의 말을 확실하게 반박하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님이 여기에 대해서 따끔하게 좀 말씀을 잘 해주셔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들이 왜 꼭 일부일체제로 살아야 되는가?
그리고 구약시대에는 왜 믿음의 선조들까지 다 그렇게 일부 다처제로 살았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둘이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셋이나 넷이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고 말씀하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애당초 가정은 일부 일처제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남자를 가정의 머리로 세우시고 아내와 자식들을 보호하고 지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하여 남자들에게 여자들보다 좀 더 강한 힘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남자들이 이 강한 힘을 가지다 보니까 이 힘을 연약한 여자들을 보호하는 데 쓰지를 않고 굴복시키고 억압하는 데 사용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자들은 여기에 대항할 힘이 없었으니까 이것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부 다처제는 힘 있는 자들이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만든 변칙적인 사회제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힘을 가지고 있는 왕들은 수많은 후궁을 두고 살았고 또 돈이나 권력이 있는 자들도 자기의 능력에 걸맞는 그런 숫자의 첩을 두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랜 세월을 이렇게 살다 보니까 남자들이 더욱 완악해져서 여자를 단순히 성적인 놀이개감이나 자식을 낳아주는 도구로만 여기고 필요할 때는 얻었다가 싫증이 나면 조강지처까지도 바로 버리는 일들이 만연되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삼 절 이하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인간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서기관들이 그러면 왜 모세는 이혼증서를 써주고 아내를 버려도 된다고 가르쳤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그것은 너희들이 너무 완악함을 인하여 모세가 그렇게 허락을 한 것이지만 원래는 그렇지 않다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워낙 사랑이 많으셔서 인간이 잘못될 때 간혹 그것을 그대로 인정을 해주는 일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 원칙을 바꾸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는 일부 다처제로 살면서 아내를 막 취급하는 남편들에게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여호와는 영이 유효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짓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를 지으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실 때 여러 명을 만들 수도 있으셨는데 하와 한 사람만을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경건한 자녀를 얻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경건한 자녀는 일부 일처제의 가정에서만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경건한 자녀라는 것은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인간을 말하는데, 남편이 아내를 힘으로 지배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고, 이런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참 사랑을 배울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일부 다처제의 가정에서 자녀들이 아버지와 어머니의 관계를 보면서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결국 아버지가 어머니를 힘으로 지배하는 것을 보고 어머니들은 그 밑에서 굴복을 당하며 작은 어머니와 큰 어머니가 서로 시기하고 다투는 것을 보면서 이복 형제들끼리는 또 서로 갈등하며 사는 것을 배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까지도 첩 하갈 때문에 가정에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아놓음으로써 이스라엘과 이삭이 갈등을 하게 했고 자자손손 원수가 되어 싸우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중동 지역의 갈등도 결국은 여기서 시작이 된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인류의 역사의 마지막 전쟁도 결국은 여기에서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삭도 에서와 야곱이 싸우게 만들었고, 야곱은 네 아내를 통해서 열두 아들을 낳아서 집안에서 이복 형제들 간의 갈등이 그치지를 않았습니다. 다윗도 우리아의 아내를 첩으로 데리고 살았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하는 벌을 아주 톡톡히 받았고, 솔로몬도 각 나라로부터 수많은 처첩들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방신들이 들어와서 나라가 두 조각이 나게 됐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은 받았지만 잘못 산 대가를 나름대로 충분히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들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대로 본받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분들의 생애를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잘못을 어떻게 처리하셨는가 하는 것들을 보고 그들이 한 시행착오들을 더 이상 반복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